자, 오늘은 그 가위 잡는 방법하고 가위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먼저 이게 이제 미용 가위죠. 먼저 사실 저는 오른손잡이에요, 아시다시피. 근데 이제 제가 좀 손을 좀 다쳐서 오늘은 왼손으로 시범을 보일 건데, 여러분들은 오른손잡이니까 대부분은 뭐 왼손잡이는 저하고 똑같이 하면 되겠죠. 오른손잡이는 참고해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똑같아요. 가위를 잡는 메커니즘은 똑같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먼저 애견 미용 할 때 가위를 잡는 방법하고 사용하는 방법은 그 사람 미용하는 가위를 잡는 방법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과 크게는 좀 굉장히 비슷해요. 유사한 점이 많은데 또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뭔가 하면 가장 큰 차이는 뭔가 하면 이게 이제 미용 가위죠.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날이 한 개가 움직이는데 이 날 이름이 서 있는 날, 움직이지 않는 날을 정날이라 부르고 이 움직이는 날을 동날이라고 불러요. 한자로 움직일 동자를 써서 우리가 뭐 자동차 할 때 그 동하고 똑같아요. 움직일 동자를 써서 움직이는 날, 움직이지 않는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대부분의 사람 미용은 이렇게 잡고 끝에 머리카락 끝을 커트하는 이런 방식인 거죠. 근데 그것과는 다르게 애견 미용은 이 가위가 거의 360도 방향으로 다 돌아가요. 이 무슨 말인가 하면 사람 미용은 사실 이 가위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아가면서 커트를 할 일은 잘 없겠죠. 물론 뭐 100% 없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대부분은 이렇게 커트할 일은 거의 없겠죠. 근데 애견 미용은 굉장히 많은 확률로 굉장히 많은 부분이 이런 식으로 미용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우리가 역가위라고 부르는데 이 반대로 하는, 무슨 말인가 하면 대부분의 그 가위를 커트할 땐, 자 이제 내 머리를 커트를 한다고 치면 여러분들 오른손이다 그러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커트를 하겠죠. 그런데 오른손임에도 불구하고 왼쪽을 이렇게 커트하는, 반대쪽 면을 커트하는 걸 이제 역가위라고 불러요. 심지어 이제 애견 미용은 이런 이제 정가위 방향뿐만 아니라 역가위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사람 미용을 하는 사람 미용 가위를 다루는 방법하고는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게. 자, 이제 다시 돌아가서 가위로 돌아가면 이렇게 가위가 서 있으면 이렇게 한쪽 날이 움직이죠. 그래서 이게 정날이라고 부르고 이게 동날이라고 불러요. 애견 미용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정날은 서 있고 동날이 움직여서 날 한 개만 움직인다는, 이게 가장 중요한 원칙이고 가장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 방법인데, 왜 그런지는 뭐 다 알죠.
이거는 학원에서 다 배웠죠. 왜 애견 미용을 할 때 정날은 움직이면 안 되고 동날만 움직여야 되느냐? 왜 애견 미용은 굳이 뭐 이렇게 둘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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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도 되는데 왜 굳이 한 개 날만 움직이게끔 이렇게만 하느냐? 왜 그렇게 써야 됩니까? 이거 다 알고 있죠? 내가 다 수업을 했죠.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생략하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다시 물어보세요. 혹시나 모르는 학생들은. 자, 이제 동날이 이렇게 동날 하나만 움직여서 커트를 하는데 이렇게 하고 서 있을 땐 이렇게 하죠. 이제 가위 가는 방향 가로 세로 이제 두 가지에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세로로 내려올 때 정날이 항상 수평으로 유지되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물론 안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 기본은 그래요. 수평이 유지되는 게 기본이고, 이 가위가 가로로 갈 때 정날이 수직으로 유지되는 게 기본입니다. 아시겠죠? 수직으로 이렇게. 우리가 램클립 칠 때 허리 라인 할 때 있죠. 허리 라인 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날이 수직으로 서 있는, 그러고서 동날이 움직이는, 아시겠죠? 허리 라인 할 때, 허리 라인 딸 때 정날이 만약 이렇게 누워버리면 모양이 굉장히 이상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항상 정날은 수직으로 세우고. 자, 다시 가위가 위에서 아래로 움직일 때는 정날이 수평으로 서 있어야 되고, 가위가 가로로 움직일 땐 정날이 수직으로 서 있어야 된다. 이 두 가지가 중요한 원칙입니다. 아시겠죠? 잘 알고 있고, 뭐 100% 그래야 된다는 아닌데 이렇게 하는 게 기본 원칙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 그렇게 미용하기 위해서 정날은 서 있고 동날만 한 개만 움직이는 이런 미용을 하기 위해서 가위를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아시겠죠? 아시고 있죠? 다들 알다시피 이 구멍이 뭐 약지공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환지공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약지 손가락, 이 반지 끼는 손가락을 끼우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 부분은 새끼손가락 받침이라고 부르죠. 새끼손가락 여기에 받치기 때문에 새끼손가락 받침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여기는 엄지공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 모지공이라고 부르고, 뭐 이러면 뭐 크게 둘 다 상관없어요. 엄지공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모지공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엄지손가락이 들어가는, 그리고 약지 손가락이 들어가는, 새끼손가락을 받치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되겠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겠죠. 약지 손가락이 들어가고, 그리고 새끼손가락 받치고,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들어가죠. 이 엄지손가락이 들어가는, 자, 여기서 엄지손가락을 얼마나 넣어야 됩니까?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 엄지손가락은 푹 넣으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걸치는 것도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내가 예전에, 오래전에 내가 미용을 배울 때 엄지손가락을 넣지 말고 걸치라고 배웠어요. 그런데 이게 걸치고 가위를 열 때 이런 식으로 엄지손가락이 빠져나와서 가위를 열고 또 이렇게 내려, 이렇게 배웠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건 오래전에 뭐라 그럴까, 미용이 지금만큼 발전이랄까 발달하기 이전의 얘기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엄지손가락 들어가라고 있는 이 모지공에 엄지손가락을 살짝 걸치고 어느 정도, 우리는 보통 학원에 수업할 때는 손톱의 절반 뭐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얘기를 하죠. 놓고 있다가 가위를 열 때 이 내가 굳이 인위적으로 이렇게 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가위를 많이 열면 이게 자연스럽게 빠져요. 내가 굳이 막 이렇게 빼려고 안 해도. 자, 다시 살짝 걸치고 있다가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열면 가위가 자연적으로 빠져요. 아시겠죠? 빠지고 또 들어갈 때도 가위가 자연적으로 손가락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다 정면에서 보여주면 이렇게 있다가 엄지손가락을 살짝 걸치죠. 그리고 이렇게 열 때, 보통 열 때는 90도에서 90도 이상을 열으라고 해요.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들이 가위를 잡는 연습을 할 때 90도 정도로 열고 연습을 했죠, 만약에. 그러면 실제로 커트를 하고 익숙해질 때는 반 정도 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가위 연습을 할 때 반 정도 열어서 연습을 했다, 요 정도 연습을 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연습을 했다 그러면 실제로 나중에 익숙해져서 미용을 할 때는 요만큼밖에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최대한 많이 열고 연습, 90도 이상은 열고 연습하라고 해요. 그래야 실제로 미용을 익숙해져서 미용을 할 때 절반 정도는 열어요. 물론 좀 더 많이 연습하면 그 이상도 많이 열리죠. 자, 그러면 엄지손가락을 넣는 거는 사실은 이제 나중인데, 맨 먼저는 자, 이렇게 약지공에 손가락을 넣고 새끼 손톱을 걸치고 이 두 개 손가락을 어떻게 하느냐가 이제 사실은 관건이죠. 근데 내가 옛날에 배울 때 이게 두 개 손가락을 딱 어디에 고정시키라고 많이 배웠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내가 수업할 때는 그렇게 하지 않죠. 이 두 개 손가락은 자기가 편한 모양으로 편한 포지션으로 잡되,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밑에 이 부분, 이 부분을 눌러서 가위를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이 두 개의 부분을 이렇게 눌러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잡든, 아니면 첫 번째 마디뼈로 이런 식으로 잘 보이나? 이런 식으로 잡든, 아니면 이 안쪽 두 번째 마디뼈로 좀 더 넣어서 이런 식으로 잡든, 어떤 식으로 잡든 여러분 이 두 개, 왜냐하면 사람마다 손가락 길이도 다르고 손가락 모양이 다 달라요. 여러분들도 다 다르고. 근데 가위는 다 똑같이 생겼죠. 뭐 7인치, 8인치, 뭐 7.5인치 길이만 다를 뿐이지 대부분 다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사람 손이 모양과 크기가 다른 것보다는 이 가위가 다르게 생긴 이 폭이 훨씬 더 적어요. 사람 손이 훨씬 더 많이 차이가 크죠. 그래서 이 두 개 손가락은 내가 편한 대로 잡으면 돼요. 각자마다 다 크기도 다르고 뭐 길이도 다 다르기 때문에 두 개 손가락은 어쩔 수 없어요. 약지는 들어가고 새끼 손가락은 받치고, 이거는 밑으로 힘을 주고 항상 이렇게 잡고 있을 때 얘는 항상 밑으로 내리고 새끼손가락 위로 받치죠. 위로 이렇게 힘을 주죠. 이 두 개 손가락은 내가 편한 위치로 잡으면 편한 위치를, 편한 부분으로 요 가위의 환지병이라고 부르는데 이 부분을 누르면 돼요. 참고로 이제 아까 얘기했다시피 저는 오른손잡이죠. 원래가. 제가 오른손으로 잡을 때 이 부분을 이 두 개 손가락이 두 번째 뼈 마디로 눌러줘요, 저는. 그런데 왼손으로 잡을 때 이 손가락 끝으로 눌러요. 이 당장 오른손 왼손도 뭐 같은 사람이 잡는데도 다르죠. 왼손으로 잡을 땐 이렇게 손가락 끝으로 누르는 편이고, 오른손으로 잡을 땐 이렇게 마디 안쪽 두 번째 마디로 이 부분 눌러요. 이거는 뭐 어떻게 잡아라 저렇게 잡아라 라고 규정하고 뭔가 딱 정하는 게 훨씬 더 힘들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잡으면 돼요. 두 개, 세 개는 어쩔 수 없어요. 약지, 새끼손가락, 엄지손가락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이 두 개 손가락은 가위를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건데, 가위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편한 각도로 편하게 잡으면 돼요. 아시겠죠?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가장 뭐라 그럴까, 가위를 잘 그립하는 어떠한 요령이랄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약지는 들어가서 내가 그랬죠, 밑으로 누른다고 했고, 새끼손가락은 위로 힘을 탁 주고, 그리고 이 두 개 손가락은 내가 편한 위치로 잡아서 가위를 고정시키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일 중요한, 가위를 고정시킬 때 제일 중요한 원칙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뭔가 하면 가위는 내 손가락으로만 잡는다. 가위를 잡을 때 엄지손가락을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많이들 연습하시는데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아시겠죠? 가위를 잡을 때 딱 놓고 있다가 잡을 땐 항상 이 네 개 손가락으로만 탁 잡아야 돼요. 아시겠죠? 엄지손가락으로 막 이렇게 한 습관을 들면 큰일 납니다. 그러면 나중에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서 자꾸 잡는 그런 습관을 들이면 scissoring하고 커트할 때도 자꾸 이렇게 나를 밀어서 밀어서 이렇게 하게 돼요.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항상 가위는 내 손가락으로만 잡는다. 이게 첫 번째 원칙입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는 뭔가 하면 이 가위가 수직으로 딱 서야 돼요. 수직으로. 내 쪽으로 이렇게 기울어, 대부분 내 쪽으로 가위를 처음에 탁 잡으면 내 쪽으로 엎어지거든, 가위가 이런 식으로. 자기는 잘 모르죠. 근데 이렇게 세워서 내가 위에서 보면 잘 보여요. 아시겠죠? 가위가 수직으로 딱 서야 된다. 이렇게 누우면 안 된다. 아시겠죠? 근데 대부분은 누워요. 이렇게. 이 눕는 가위를, 이렇게 눕는 기울어지는 가위를 어떻게 세워야 하느냐 하면 이 약지 있죠? 네 번째 손가락을 밑으로 눌러서 가위를 세우는 거다. 이렇게 누워 이렇게 내 쪽으로 이렇게 가위가 누워져 있는 걸 이 약지를 눌러서 밑으로, 아까 그랬죠. 항상 이 약지는 밑으로 힘을 내리는 힘을 습관적으로 내려야지, 내려야지. 이거 힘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뭔가 뭐 특별한 요령은 없어요. 내 경험상 그냥 내려야지, 내려야지 생각을 하면 다 내려갑니다. 아시겠죠? 다 돼요. 막 이거 엄청나게 학생들이 잘 안 되니까 뭐 여러 가지로 막 노력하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아, 내 이거 내려야 되는 거구나. 아, 맞아. 내려야지. 밑으로 내리는 힘을 줘야지 라고 생각하면 누구나 다 돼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밑으로 누르고 새끼손가락을 받치고, 그리고 이 두 개 손가락으로 힘을 줘서 고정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위 네 손가락으로 잡았어요. 이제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살짝 걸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밀죠. 여기에서 중요한 팁이 하나가 있는데, 자, 가위를 한번 봅시다. 이렇게 가위가 있죠. 내가 가위를 열었다 닫았다 할 때 이 가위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죠. 자, 이걸 보면 가위를 열 때 이 부분이 엄지손가락에 들어가는 부분이 위로 연다고 생각을 해요, 학생들이. 근데 보시다시피 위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가고 있죠. 앞으로 가고 있죠. 앞으로. 그죠? 앞으로 가고 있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내가 엄지손가락으로 가위를 열 때 위로 여는 게 아니라 앞으로 미는 거랍니다. 이게 가장 굉장히 중요한 팁인데, 엄지손가락을 가위에 넣었어요. 열 때 위로 이렇게 여는 게 아니라 가위를 엄지손가락을 앞으로 밀어야 된다. 보다시피 앞으로 가고 있죠. 이렇게 가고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잡았어요, 가위를. 그러면 내가 이 엄지손가락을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민다. 앞으로 이렇게 미는 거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실제로 열 때 이 가위 이 부분에 어디가 내 손에 닿는가 하면 이쪽 부분, 지금 여러분들 기준에서는 12시, 6시, 9시, 3시가 되겠죠. 그죠? 이 3시 쪽에 엄지손가락의 이 부분, 이 부분이 닿아서 열리는 거다. 왜냐하면 가위는 앞으로 가니까, 그죠? 12시에 닿는 게 아니라 3시로 닿아서, 여러분들 기준으로 3시 쪽으로 닿아서 가위를 여는 거다. 아시겠죠? 그래서 엄지손가락에 걸치고 있다가, 엄지손가락에 걸치고 있다가 위로 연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이게 이것만 생각하고 있어도 여러분들이 가위를 쉽게 다루는 굉장히 좋은 팁 또는 뭐 엄청나게 빨리 좀 가위를 적응할 수 있는 팁이 될 겁니다. 자, 다시 잡았어요, 가위를. 위로 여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간다. 아시겠죠? 앞으로, 앞으로 간다. 그리고 내려, 앞으로, 앞으로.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하나, scissoring 할 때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팁이 뭔가 하면, 가위가 이렇게 잡고 있어요. 내 팔에 직각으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예각이라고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안쪽으로. 아시겠죠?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직각으로 서 있으면, 수직으로 서 있으면 힘들어요. 왜 그런가 하면, 자, 가위를 이렇게 잡고 있죠. 근데 내 엄지손가락이 가위를 움직인단 말이죠. 근데 가위가 만약에 일자로 이렇게 있으면 내 손에 이렇게 있다. 그러면 날은 위아래 앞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내 엄지손가락은 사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죠. 그래서 이 가위가 이 팔에 수직으로 이렇게 세워버리면 나중에 열릴 때 이렇게 따로 떨어져 버려요. 가위는 이쪽으로 가고 엄지손가락 이쪽으로 가니까. 그래서 가위를 꺾어서 엄지손가락하고 같은 움직이는 라인에 두는 겁니다. 그래서 꺾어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따라가게끔, 가위가 엄지손가락을 따라가게끔 이렇게 따라가는 거죠. 근데 이렇게 가위가 서 있으면 안 따라가겠죠. 그죠? 나중에 힘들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잡는 학생들은 대부분 어떻게 하느냐, 손가락을 막 주먹처럼 많이 쥐어요. 이렇게 많이 오므리죠. 오므리고 오므려서 이렇게 이렇게 미용을 하죠. 이렇게 오므려서 새끼 이쪽을 많이 오므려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이거 내 장담하는데 얼컷 죽어도 안 돼요. 아시겠죠? 진짜 내 장담하는데 뭐 푸들, 뭐 비숑은 말할 것도 없고, 푸들 뭐 테디베어 또는 브로콜리네 뭐 좀 곰돌이네 뽀메 곰돌이네 하는 뭐 좀 때려 죽어도, 내 장담하는데 때려 죽어도 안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한다. 죽었다 깨도 안 돼요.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뭐 그냥 면 자르고 이런 거는 뭐 굉장히 오랫동안 숙달되면 할 수는 있겠죠. 왜냐, 근데 동그라미가 절대 안 나와요. 자, 다시 중요한 거. 일자에서 사선으로 비슷하게 들어온다. 왜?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 날이 엄지손가락을 따라가야 된다. 이렇게 아시겠죠? 동날이 엄지손가락을 따라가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팔에 직각이 아니라 팔에 예각으로 써야 된다. 아시겠죠? 이게 가위를 잡을 때 굉장히 중요한 몇 가지 팁들이고, 가위를 쉽게 빨리 배울 수 있는 몇 가지 팁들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그 scissoring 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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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할 때 엄지손가락이 힘줘서 하지 마세요. 우리는 운동하는 게 아니죠. 애견 미용은 뭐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또는 뭐 막 근육을 키워서 하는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럴 것 같으면 가위를 그 고깃집에서는 그 가위로 다 미용하겠죠. 그죠? 미용 가위는 굉장히 예리해요. 굉장히 예리하고 날카롭죠. 잘 들고. 왜 그런가 하면, 왜 잘 들고 날카롭고 왜 그런가 하면, 그 예민한 강아지 털을 잘 잘리게, 커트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죠? 그리고 또 면을 예쁘게 깔끔하게 잘 내려 그러면 이 가위에 내가 힘을 꽉 주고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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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른다 그러면 이 움직임 자체가, scissoring하는 내 손 움직임 자체가 둔탁해서 층이 나요. 항상 엄지손가락 힘을 빼고 합니다. 아시겠죠? 예전에 어떤 학생, 우리 학생이 뭐 이렇게 가위를 좀 배워왔다고 하고 뭐 이러면서 뭐 이렇게 아구 힘을 좀 키워야 된다고 뭐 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거 만약에 진짜 아구 힘을 키워야 되고 뭐 엄지손가락 힘을 주고 싹둑싹둑 하고 이렇죠. 이렇게 한다 그러면 한 2, 3년만 하면 여러분 테니스 선수처럼 양쪽 팔뚝 굵기 달라져요. 그죠? 이거 헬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힘을 다 빼고, 엄지손가락 힘을 빼고 날만 움직여줘야 돼요. 엄지손가락은 그냥 날만 움직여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 날이 오토매틱이 아니죠. 버튼 탁 눌리면 자동으로 아 하는 오토매틱이 아니기 때문에 손으로 수동으로 움직여주는 그런 말이죠. 근데 엄지손가락은 정말 날만 움직여주는, 그냥 이렇게 날만 움직여주는 이 느낌으로 해야 되지. 내가 뭔가 이걸 가지고 뭔가를 자르듯이 힘을 줘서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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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겠다 이러면 힘들어서 못해요. 팔 아파서 못하고. 그리고 그렇게 할 거면 굳이 날을 연마하고 갈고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색종이 자르는 가위로 막 하면 되지. 그죠? 아무거나 고깃집에 쓰는 그 막 큰 가위로 막 싹둑 싹둑 자르면 되겠죠. 근데 절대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면적이 죽어도 안 나와요, 진짜. 아시겠죠? 힘 빼고, 힘 빼고, 엄지손가락에 힘 빼고 날만 움직여준다는 생각으로 그냥 하지. 날만 움직여준다는 생각. 아, 그냥 엄지손가락은 날만 움직여줘야 돼. 이 두 개 날을 교차만 시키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걸 가지고 뭔가 힘을 주려고 그러고 뭔가 어떠한 그런 액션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힘들어져요. 그러면 예민한 부분들 커트를 못 해요. 아시겠죠? 항상 힘 빼고 엄지손가락 힘은 빼고. 근데 만약에 털이 뭐 안 잘리고 털이 씹힌다 그러면 연마 보내야 되겠죠. 우리에게는 아주 기술 좋은 연마를 잘하는 분들이 전국에는 엄청 많습니다. 아시겠죠? 얼마 하지도 않아요. 뭐 가위 날아가는 거 얼마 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자 했어 뭐 했다가 이 털이 씹히거나 잘 안 잘린다 그러면 그때는 연마를 보내야 되는 거고, 잘 안 잘리는데 내가 굳이 힘을 줘서 나를 밀고 또는 손에 힘을 줘서 뭔가 어떻게 하겠다 그러는 순간 여러분 손이 다 망가집니다. 아시겠죠? 미용사는 항상 학생들한테 얘기하죠. 미용사는 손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넘어질 때 이렇게 넘어지지 마라, 이렇게 넘어지지 말라고 하죠. 이렇게 넘어져야 돼. 알았죠? 응? 넘어질 때 이렇게 넘어져야 돼. 손등이 까지고 팔꿈치에 까지면 까지지 손가락 다치면 절대 안 돼요, 우리는. 그래서 미용을 할 때 뭐 무는 개는 절대 하면 안 된다. 알았죠? 무는 개는 무는 개를 잘하는 분들한테 보내주고, 그런 거는 무는 개를 전문으로 미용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하라고 하시고, 손을 제일 아껴야 됩니다. 항상 손 힘 빼고, 아시겠죠? 힘 빼고 그냥 뭐 힘 주고 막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힘을 빼고 해야 된다. 이게 가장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미용을 할 때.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그런 지금까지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잘 접목을 해서 여러분들만의 scissoring 테크닉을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영상 말미에 제가 왼손 말고 요즘 왼손으로 하죠. 예전에 오른손으로 그 위그 잘랐던 그 동영상을 휴대폰으로 그때 찍었는 거, 아무튼 그 동영상을 올려줄 테니까 그냥 참고하세요. 참고만 하세요. 자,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지난번에 이거 slicker 관리하는 방법, slicker 영상에서 slicker 관리하는 방법을 빠졌다고. <laughs> 그래서 제가 slicker 관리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털이 끼면 comb으로 하지 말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그죠? comb으로 하면 이것도 slicker에 있는 핀도 스텐이고 comb의 핀도 스텐이죠. 쇠하고 쇠하고 자꾸 겹치면 필연적으로 둘 중에 하나는 기스가 나게 되어 있어요. 긁히게 되어 있고 코팅이 벗겨진다든가, 아무튼 그렇게 되면 나중에 combing을 하거나 slicking을 할 때 털이 상해요. 끊어지고 잘못하면. 그래서 항상 끼어있는 털을 comb으로 빼지 마라. 그럼 어떻게 뺍니까? 그냥 테이블에 이런 식으로 넣어서 이렇게 빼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자, 이제 털은 뺐는데 이게 보면 지저분하죠. 많이 쓰면 지저분해. 그래서 나는 여기 원장님 나 이거 slicker를 좀 깨끗하게 씻고 싶어요. 관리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씻느냐? 퐁퐁 푼 물에 그냥 넣고 이렇게 세수대 같은데 퐁퐁 물을 풀어서 넣고 이렇게 휘적 흔들기만 해도 효과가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난 좀 찝찝하다. 난 좀 더 깔끔한 성격이니까 나처럼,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한 성격처럼 생겼죠. 나처럼 좀 깔끔하다 성격이. 그러면 이런 페인트붓 같은 거 있어요. 그냥 일반 막 페인트집까지 안 가도 다이소는 일본 회사니까 뭐 마트킹 같은 아무튼 그런 잡화점에 가면 이런 페인트붓 같은 거 다 있어요. 이걸로 해서 이렇게 씻어도 돼요. 물론 칫솔도 괜찮고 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헹궈내도 돼요. 그러면 자, 이제 씻었다. 다 씻었어요. 깨끗해졌어. 깨끗해졌어. 말릴 때 어떻게 말리느냐? 햇빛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햇빛에 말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slicker 밑에 있는 판이 고무기 때문에 고무는 햇볕에 최악이죠. 그래서 햇볕에 말리면 안 돼요. 그냥 그늘에 말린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핀이, slicker 핀이 보면 이렇게 휘어져 있죠. 일자가 아니라, slicker 핀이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다 끝에가 좀 휘어져 있죠. 이게 이 휘어져 있는 이 slicker를 다룰 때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slicking 하면 이 slicker가 핀이 펴져 버려요. 아시겠죠? 근데 내가 갖고 있는 slicker 핀이 펴져 버렸다, 이렇게 펴졌다 그러면 바꿔야 됩니다. 버려야 돼요. 그리고 또 그 slicker 핀이 뭐 좀 이렇게 고르게 있지 않고 막 옆으로 이렇게 삐딱 막 돌아가 있고 핀이 휘어져 있다 그러면 slicker 다 바꿔야 됩니다. 아시겠죠? 평소에 관리하는 방법은 씻을 때는 그렇게 씻으면 되고, 그리고 항상 slicker 이 고무는 열에 노출되면 약합니다. 아시겠죠? 이게 젖으면, 그 학생들이 젖으면 드라이기로 이렇게 많이 말리는데, 드라이로 열을 쬐어주는 거는 얘한테 그닥 도움이 안 돼요. 왜냐하면 얘기했다시피 고무기 때문에 열, 햇볕 이런 거에는 굉장히 취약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열이나 햇빛에 쏘지 말고 쬐지 말고 그냥 그늘에 말려두도록 합니다. 그리고 보관할 때 이렇게 놓는 게 아니라 뒤집어 놓는 건 다 알고 있죠. 뒤집어서 보관하고 이렇게 놓지 말고. 뭐 slicker 관리하는 거는 사실은 slicker가 좀 비위생적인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어서, 왜냐하면 처음에 목욕을 하기 전에 긴털을 풀 때도 하고 드라이 할 때도 쓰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비위생적인 부분이 있어서 slicker는 주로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씻느냐, 어떻게 깨끗하게 하냐가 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좀 설명을 드렸어요. 지난번에 아무튼 slicker 편이 이게 빠져가지고 참고로 좀 더 넣었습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가위를 잡는 방법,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수업을 했는데, scissoring은 나보다 잘하는 사람, 그게 뭐 강사님이 됐든 원장님이 됐든 또는 뭐 누가 됐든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따라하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scissoring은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보고 나만의 방식을 만드는 겁니다. 아시겠죠? 내가 제일 편하게 잡고 내가 쉽게 하고 그렇게 하는 나만의 방법을 찾아야 돼요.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손 모양과 손 크기는 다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방식, 자기가 편한 그립, 자기가 편한 scissoring 방법을 찾아야 돼요. 아시겠죠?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몇 가지 중요한 원칙들은 꼭 잘 지켜야 된다. 그래야 예쁜 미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은 scissoring에 대한 수업을 했고, 그리고 그 slicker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조금 했습니다. 참고하시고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